썰매를 내가 언니 막 태워주고 막 재밌게 우리 얼마나 재밌었는지 언니 그 유튜브 봐야 되는데. 누나 거 유튜브를 볼 수 있게 그 유튜브를 좀 저거 좀 해줄 수 있니?
앉으세요. 앉아서 드셔.
음, 그거 언니 거 유튜브 해갖고 그 깔려있지가 않더라고. 속에 들어가면. 언니 두 시간이나 찍었어요, 유튜브를.
아,
음, 맛있어. 완전 진짜 묵밥이 제대로 묵밥이 돼버렸네.
어?
묵밥이야, 묵밥. 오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밥이랑 같이. 아이고, 찝어지지가 않아.
여기 뭐
우와, 우리가 금방 이거 묵을 이렇게 쏜 거예요.
네.
어, 먹기 아깝다. 음, 오빠 먹어봐. 음, 밥에다 먹긴 좀 싱겁다. 도토리묵을 쏘서 밖에다가 얇게 갖다 내, 내놨더니 금세 굳었어요. 이렇게. 정말 난들난들해요. 이렇게.
여기, 여기, 요건 몇 개만 가져가야 돼.
음, 언니 좀 가져가요. 어차피 이제 누가 먹을 사람 없어.
뭘? 뭐?
음,
조금만 줘.
언니가 가져가, 언니. 이거?
응.
음, 알았어. 잠깐만.